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이한준 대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한국에서 가장 대세인 CUV 스포츠 쿠페 SUV X4 X라인과 M 패키지 두 개를 비교를 할 겁니다. 엔진은 디젤과 가솔린이고요. 하나는 X라인, 하나는 M 스포츠. 근데 디젤과 가솔린을 이제 결정을 좀 못 하시는 분 많으세요. 그래서 디젤의 뭐 진동이나 이런 거 소음 저희가 조용하다고 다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가솔린 많이 선호하시는데, 오늘 한번 영상 타보시고 결정 이걸로 하십시오. 이 차 보시고 이 영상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몰라요. 뭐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 상태고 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저도 타봐야 알 것 같고 일단 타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이 범퍼 하단에 은색 지금 테두리가 지금 져 있거든요.
크롬 라인이 이제 크롬은 여기고 이제 실버 라인이죠. 실버 라인, 그리고 kidney 그릴에 실버, 무광 실버로 이제 들어가 있고 그릴이 다 전체적으로 실버 느낌이 납니다.
그렇죠.
예, X라인 럭셔리 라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롬을 좀 더 많이 썼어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는
M팩은 근데 이 각 라인은 원래 M 패키지 라인인데 X라인도 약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검은색 유광에다가 그릴.
블랙 high glossy, high glossy, 크롬 몰딩, 실버 몰딩을 최대한 이제 삭제시켰고 좀 더 각이 많이 들어간 느낌으로, 그리고 벌집 느낌, 예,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kidney 그릴이 마치 뻥 뚫린 것처럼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더 넓어 보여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이제 그릴 디자인 덕분에 좀 더 커 보이고 콧구멍이 좀 더 작아 보이고, 그리고 라이트는 adaptive 라이트로 둘 다 똑같은 거 쓰고 있습니다. 비싼 라이트 쓰고 있어요. 이것도 밝혀주고 좁혀주고 어두운 시골길이나 이제 고속도로 탔을 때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이 X라인이 뭐 그렇다고 너무 스포티해 보이지 않는 것도 아니고 X4 모델은 원래 스포티성이 강한 차다 보니까 X라인마저도 되게 스포티해 보여요. 만약에 이 차가 없었으면은 이 차를 봤을 때 그냥 M팩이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M팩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높이 자체 보시면 이 서스펜션이 동일한 걸 쓰기 때문에 M팩이라고 뭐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아니고 X라인도 M팩 서스펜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지상고가 동일합니다. 서스펜션 스타일이 똑같습니다. 예. 휠 모양은 이제 얘는 M sports package 5 스포크 이제 더블 휠로 들어가 있고요. 저쪽은 Y 스포크 녹용 휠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디자인적으로는 둘 다 이뻐요. 뭐 Y 스포크가 얘가 X라인에서 더 나쁜 게 아니고 스타일 자체가 되게 또 mesh 타입으로 느낌이 보이고 Y 타입이 되게 이쁘거든요. 원래 휠은. 예, Y 스포크 휠입니다. 얘는. 예. 나쁘지 않습니다. 디자인. 휠 사이즈 동일하고요. 근데 브레이크에서 좀 약간 차이가 납니다.
위에 레일 색깔도 다르네요.
roof rail로 이제 또 블랙 high glossy로 다 덮여 있고요.
M 스포츠는 검은색이고 X라인은 실버.
검은색 그리고 실버, 그리고 LB C pillar 라인도 이제 다 블랙 high glossy와 이제 마감이 저기 실버로 들어가 있고요. X라인은. 예.
좀 더 스포티해 보이죠? 아무래도 브레이크 용량 차이가 좀 커요. 예. M 스포츠 패키지와 이제 일반 사이즈가 일반 브레이크와 그리고 스포츠 브레이크 차이로 디자인적인 부분도 뭐 크겠지만 물론 성능적인 면이 훨씬 더 클 겁니다. 이 사이즈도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M 패키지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
뒤에도
뒤에도 실버 라인이 들어가 있죠. 실버, 예, 디퓨저 실버가 들어가 있고, M 패키지는 벌집 형상의 그 몰딩이 들어가 있고요.
디퓨저 쪽이,
하단부에 M 패키지의 상징이죠. M의 상징이긴 하죠. M 패키지가 아니고 M을 따라 만든 거니까 사실.
근데 머플러는 똑같네요.
BM dual 이제 원형 파이프로 해가지고 동일한, 예, 배기통을 갖고, 배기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배기 팁은 똑같은 팁을 쓰고 있고, 개인 차량이어갖고 조금 지저분한 건 있어요.
네, 원형 팁으로. 네,
네. 자, Xline은 밑에 은색으로 몰딩이 되어 있고, M 스포츠는 BMW 특유의 약간 진회색의 G 색깔 정도 나는.
은색 몰딩, 짙은 그레이, 예, sophisto gray 같은 색깔.
예.
실내 차이는 마감 차이가 있을 겁니다. 얘는 블랙 high glossy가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 우드 재질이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hexagonal 그 실내 trim, 알루미늄 trim. 예, M 패키지는.
그러면 20i부터 한번 타볼까요?
자, 20i 타보시죠.
가보시죠.
으짜!
일단 실내 디자인이 이제 glossy가 많네요. 블랙 glossy, high glossy가.
X라인은 이제 블랙으로 마감을 해놨고, 뭐 라운딩은 실버로도. 스포츠 모드.
아니, 520i, 320i 타봤는데 유독 이 X4 20i는 질감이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320i의 그 질감은 아니에요.
스포츠성이 굉장히 적어요.
좀 적어요. 예.
우리 그때 320i 탈 때는 막 팝콘 터지고 막 우와 이랬잖아. 팝콘이 터지네? 근데 이거는 그때도 한번 몰았으니까 알겠지만 이렇게 디젤하고 감성이 좀 많이 비슷했거든요.
이거는 얘는 디젤 같아요. 예.
예.
지금 이거는 서스가 지금 확실히 M팩이다 보니까, M 스포츠다 보니까, 뭐지? 똑같은 서스인데 왜 얘는 좀 부드럽지?
얘 M팩 아니잖아요.
아니, M 서스거든. 서스가.
Xline이요?
같이 쓰거든.
일단 타보면 알 거니까.
타봐야겠다.
일단 지금 X3 그때 탔던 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얘가 확실히 딱딱했거든요. 그거 느껴진다. 그냥 전형적인 BMW 특유의 그 딱딱한, 조금 딱딱한 편인
높은 쿠페를 타는 느낌. 쿠페인데 높아, 차가.
자, 엔진 사운드? 아니야, 허당쳐. 고RPM에서 치고 나가는 게 없어.
요거는 이제 좀 천천히 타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허당을 치니까 밟아봤자 의미가 없네요.
가는 의미가 없어.
예. 쭉 지그시 밀어주는 느낌이 좋네요.
안 미끄러진데?
아우, 너무, 너무 잘 잡아줘요, 차를.
토크가 모자라. 토크가 모자라, 모자라.
아니, 차를 너무 잘 잡는 거야. 사륜이기 때문에
소리는 요란한데 안 나가.
쭉. 지금 정차 중 stop and go 안 걸렸고 idling신데 그냥 뭐 아예 진동 없는 건 아니고 살짝,
휘발유 4기통 특유의 그 진동이 조금 올라온다 했잖아.
살짝.
그러니까 4기통 치고 그 우리 탔던 520i, 320 부드러웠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520i는 조용하거든. 우리 그때 얘기했던 디젤 같은 느낌이라는 거 있잖아.
예.
그게 지금도 느껴져.
네, 시끄럽진 않은데 그렇다고 조용한 건 아니야.
희한해.
그 막 변속할 때 그 느낌이 확실히 그 디젤 그 저속 RPM, 저 RPM에서 그 치고 올라가는 그 느낌하고 너무 똑같다.
2200에서 바뀌었어. 언덕길인데.
연료만 휘발유지 이거는 휘발유 엔진의 특성을 전혀 갖고 있지 않아.
근데 지그시 타면은 뭐 나쁘지 않네. 코너링. 아, 코너링은 역시 BMW지.
와우, 와우, 와.
이거 뭐.
아니, 영상에서는 이게 뭐가 무서워 막 이럴 텐데
이하. 이하다, 이하.
지금 <laughs> 제대로 싸워보셨.
이하야, 코너링은 역시다. 역시야.
아니, 아무리 휘발유가 엔진이 병신이어도
아, 뭐, 힘 없어도 상관없어.
코너링은
코너에서 다 따버릴 수 있어. 좋네. 야, 됐어. 좋아. 됐어. 나 안 밟으면 돼. 어? 20i는 이렇게 좀, 이거 밟는 차 아니야. 진짜 봐봐라. 밟을 필요 없어. 이거 봐, RPM만 올라가. 힘 안 나온다고. 안 나와.
차가 안 나가.
그러니까 이거 쓰지 마. 그냥 천천히 고단 쓰면서, RPM 많이 쓰지 않고 고단 쓰면서 봐봐. 그냥 에코모드가 더 빠를 것 같아. 봐. 에코 모드. 에코 모드. 코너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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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뒤에 털린다. 와.
아, 안 털렸어.
<laughs>
사륜구동 다 받았어. 좋아.
이게 3 시리즈 기반이라 그런지 쏴붙이니까 그 밸런스, 3 시리즈 밸런스 방금 조금 느껴졌거든요?
밸런스 좋아.
신기하다.
안 털렸어. 사륜이라서 잡아줬잖아. 엑스드라이브.
와, 방금은 좀 신기했다. 우리 그때 X4 가지고 이렇게까지 안 쏴붙였잖아요.
여기 테스트 안 했지. 여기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차만 타고 올라오는 곳이니까 이 차 20i 안 갖고 왔잖아.
그러니까. 아, 이런 느낌이 있구나. 저 오늘 처음 알았네, 또.
20i는 그냥 진짜 무난하게 조용하고 그냥 부드럽고 그냥 정속주행.
자, 이 차는 젊은 세대에 더 어울립니까?
그냥 정속용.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에게 어울립니까?
여기 애기 뒤에 2살, 3살 태우고 그냥 천천히 다니는 사람들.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이게 뒷좌석이 성인 남성을 태우기가 좀 좁은 것 뿐인 거지, 애기들 태우는 데는 무리가 없대요, X4가.
아, 전혀 무리 없어.
예.
무리 있을 게 뭐가 있어. 차 큰데. 차 넓어. 세단이야, 그냥 세단. 그냥 일반 세단 사이즈야. 이게 뭘 작아 도대체가.
저는 머리가 닿아요. 뒷좌석에 X4가.
근데 성인 남자 180 들어가면 다.
제가 180 조금 거의 다 되니까 전 다 닿거든요.
다.
그러니까
아, 근데 뒤에 성인 남자 얼마나 태우고 다니냐고.
안 타면 되지.
나 1년에 한 번 태울까 말까야. 점심 먹을 때, 너 태울 때. 아, 필요 없어. 이거 타면 돼, 그냥. 저기 할 때 그냥 가족이랑 조용히 타고 부모님 태우고 부모님이 가끔 운전할 때 타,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냥 조용히 그냥 부드럽게 타면 짱이야. 뭘 이거 갖다 속력을 내냐고. 잘 나간다고 안 나가는 건 아니고 나가긴 나가는데 그 과정이 약간 안 좋다는 거지. 우리가 탔던 차에 비해서. 코너링 밸런스는 좋으니까.
그건 인정.
그걸로 타면 되지. 코너링 가지고. 이거 그냥 이제 요즘에 유행이야, 가솔린. 그래서 사시는데 어쩔 수 없으면 사야 돼. 근데 좀 파워나 이게 사륜구동에다가 SUV잖아. 그러면 디젤의 견인력 때문에 디젤 토크 때문에 디젤이 맞긴 해. 근데 이거는 배출가스 기준 때문에 나온 차야. 어쩔 수 없이 살 거면 사야 되는데 원래 디젤 사야 돼. 이거는 원래 20D가 맞아. 나올 때 살 수 있을 때 사야 돼. 디젤은.
자, 그러면 바로 20D를 타봅시다. 저기 바로
바로 갈게요. 요 코스 괜찮네. 짧게.
요거 20D 타러 가볼게요.
의자 타는 거 의자 한번 해야 되나? 의자. 이게 자연스럽게 나와. 살쪄가지고.
아, 이거지, 질감.
자, 일단 특유의 달달거림은
자, 다시 한번 실어봅니다.
이게 더 조용해.
이게 조용해.
아니, 진동이 없다니까. 우리 그때 느꼈잖아요.
진동이 없어.
이게 희한하게 X4가 유독 이 디젤 진동을 많이 잡았어요.
진동 없어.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래.
이거 뭐 idling 할 때도 차가 조금 이렇게 흔들리는 건 있는데, 흔들리는 게 그 엔진 그 뭐야, 그 피스톤 흔들림의 흔들림의 진동이 아니고 이 마운트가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엔진의 진동은 없어.
차가 이렇게 쏠리는 그런 진동이지 엔진 회전수에 의한 그런 진동은 아니란 말이에요. 따로따로 타보지 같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보진 않았지.
봐봐. 바로 타는 건 처음이야.
아, 어떻게 휘발유보다 더 조용하냐?
서스 느낌 똑같습니다. 네.
아, 그러네.
얘가 지금 너무 딱딱하지 않아. 쟤랑 똑같아. 근데 핸들감은 확실히 얘가 좀 묵직해.
그러네. 왜 그러지?
핸들이 M 핸들이니까 조금 더 무거워.
아,
서스는 똑같습니다. 똑같아? 느낌, 거기 느낌?
별 차이 없어요. 엔진 회전 소리 아까 그 차하고 별 차이 없어요.
그냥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예.
솔직히. 뻥 안 치고. 아, 이거, 씨. 뭐냐고, 이거 디젤보다 가솔린보다 더 조용하잖아. 솔직히 뻥 안 치고, 구라 안 치고.
아, 우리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질감 자체가. 그리고 지금 토크가 지금 이게 40 토크잖아. 밀어주는 느낌 자체가 완전 다르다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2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여기서 그냥 풀악셀 밟아서 제가 따라갈게요. 네.
근데 비슷하네, 속도가 지금.
아니에요. 저기 디젤이 훨씬 빨라요. 내가 따라잡고 아까부터 느꼈는데 이 차가 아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타는 거예요.
너 지금 스포츠 모드 놓고 타놨지? 나 스포츠 모드야.
나는 그냥인데도 따라잡는다니까.
네가 스포츠 모드를 넣어. 완전 똑같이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스포츠에 미션까지 넣어버리라고. 아니, 너 트랜스 뗀다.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그냥 질감은 솔직히 가솔린이랑 얘랑 똑같아요. 느낌은.
질감은.
질감, 소리 똑같아. 근데 힘은 얘가 확실히 견인력이나 이런 거 훨씬 좋을 거야. 사기통 딱 이 느낌은 이렇게 이걸로 가야 돼. 힘이 넘쳐나야 된다고. 그 사기통을 탔을 때 그 파워가 충분했기 때문에 좋아했던 거거든, BMW 디젤은. 근데 가솔린 사기통 타니까 바로 떨어지잖아. 이제 규제에 인해서 이제 20i가 나왔는데 똑같이 만들었다고. 최대한 똑같이 이 디젤 엔진과 똑같이 뭐 토크감이나 이런 것도 똑같이 세팅했는데 디젤의 한계, 가솔린의 한계가 있잖아. 터보렉이 고RPM에서 안 나오고 저RPM에서 많이 나오고 디젤처럼 만들었으니까. 근데 이게 차체가 무겁고 하니까 가솔린의 견인력으로 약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차로 봤을 때는 얘가 최적화지, 이 엔진이 얘한테는. 어?
그렇죠.
그리고 내 친한 친구 30D X3 30D를 타고 있는데 이걸 타고 오더니 이게 더 조용하대, 30D보다. X3 30D 타고 있는데 지금 나한테 사가지고 이걸 시승해줬어. 왜냐, 시트가 얘는 버킷 시트야. 걔는 통풍 시트래가지고 30D는 버킷이 없어. 그래서 불편하대. 걔도 차 좋아하는데 이게 몸 버킷 있다는 거지.
근데 20D는 버킷 시트예요?
M 패키지, M 스포츠 시트고 걔는 통풍 시트니까.
아.
근데 걔가 이걸 타봤어. 딱 타고 있는데 이것도 좋고 엔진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 먼저 얘기했다니까.
자, 이거 계약해서 출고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디젤.
이거 2달 맥시멈.
20i는
올해 포기. 너무 인기가 많아 20i. 가솔린 너무 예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디젤 디젤이었거든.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요?
가격 차이 200만 차이. xline 200 차이.
이게 <clears throat> 우리나라 사람들이 디젤 디젤 해갖고 다들 디젤을 사봤는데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조용하거나 좋지 않았던 기억 때문에 이제는 휘발유로 무조건 다시 되돌아온다라는 생각 때문에 디젤이 좀 안 팔리는 것 같거든요.
200이 더 싸.
근데
아니야, 그 화재, BMW 화재 사건 때문에 그때 그거에 가장 큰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2018년도 이후로 불난 차가 없다고.
그것도 그렇고.
중요한 거는 그거 리콜 다 끝내드리고 나서부터는 대래 지금 벤츠가 불나고 있잖아. 저번 주부터. 지금 더워지니까. 자, 여기 코너링 한번 가볼게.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모드. 여기 내리막길 급경사 도로예요, 여러분. 그냥 평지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이거 급경사 내리막길이에요. 오, shit. 오, shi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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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야 이거. 서스가 똑같다고 다 좋은 똑같은 차가 아닙니다.
와, 나 방금 엉덩이 붕 뜬 거 알아요?
야, 이게 훨씬 나아.
아, 형님, 나 지금 엉덩이가 붕 떴다고. 아까는 안 그랬는데.
600m 앞
<laughs>
이게 쳐주는 파워가 <clears throat> 다르니까 목적지까지 그 코너링까지 도달하는 파워 자체가 틀려버리니까 속도가 달라.
아까는 차가 휘청거렸는데 이 차는 딱 달라붙어 있네, 바닥에.
제가 쫙 붙어간다.
내 엉덩이가 떨어졌다니까?
<laughs>
차는 바닥에 붙어 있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역시 디젤인가?
시속
이게 M 패키지라서 핸들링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역시 핸들이 좋아. 코너링이. 이거
기술적으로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서스펜션인데 다르다. 그리고 그때 디젤이 대세야 이거. 우리한테는. 예, 우리에겐 디젤이 대세야. 아직까지는. 가솔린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유행인데 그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배출가스 규제에 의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디젤이야. BMW가 디젤 대충 만들지 않아.
자, 고배기량은 휘발유가 낫고 2000cc 이하급은 디젤이 낫다.
왜냐? BMW 지금 기술력 봐봐라. 20D, 30D, 40D, 50D, 쿼드 터보까지 만들었잖아. 기술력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잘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어. 지금 이 시국에 규제 이렇게 심한데 디젤 지금 뽑아내잖아. 타시라고. 뭐 타야지 연비 좋은 차. 맞아 아니야?
인정.
인정이지. 이제 없어진다고 곧 있으면은 디젤 못 타고 싶어도 무조건 타야 됩니다. 지금 비교 예상했는데 디젤이야. 소리 몰라. 지금 똑같은 이게 가솔린 같아.
아니, 진짜 거짓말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사람들이.
뻥 아니야 이건 진짜. 뻥이 와서 타보셔야지 뭐 이거 어떻게 해. 완전 조용한데.
진짜 조용하긴 하다.
조용하잖아 지금. 잠깐만. 아까보다 조용하다.
에어컨 끄고. 엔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여태가 에어컨 소리였어.
살짝 밟아봐요.
주차연습을 참 다.
엔진 음이 경쾌하기가 쉽지 않은데 얘는 살짝 경쾌해요.
칼칼하면서도 경쾌해.
아니, 내리다가 지금 이거 X4 차량에서 내리다가 여기를 보는데, 이게 뭐야 이게? 여기에 지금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또 X4 인증마크
대박. 여기 X4라고 이렇게,
각인
우와,
프레임이 뭐 X3랑 같이 안 썼다 이거지.
여기에 X4 자국이 있어요. 영상으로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아, 보인다 여기.
X4 프레임이 단독적으로 났다는 거지.
우와.
X3 프레임은 X3가 써있어.
아, 진짜요? 자, 두 차량의 차이점은 어떤가요?
그냥 솔직히 20i가 이번에 출시했는데, 아, 여기 있다. 20i 디젤 따라 만들려고 만들었어. 디젤을 만들기 위해서 나온 차야. 가솔린 가지고 디젤을 만들기 위한 가솔 엔진.
질감, 뭐 토크감, 터지는 구간 거의 비슷해. 근데 184마력, 190마력. 원래 가솔린이 마력이 더 높아야 되거든. 원래 엔진은 가솔린 마력이 더 높게 나오고 이제 같은 배기량이었을 때. 근데 얘가 더 6마력이 높아요. 토크는 원래 가솔린이 좀 약하고 디젤이 높긴 한 거고 원래 당연한 거고. 40.8 토크, 25 토크. 거기서 이제 똑같이 질감을 똑같이 만들었고 똑같은 그 회전 질감이 느껴지는데 파워 자체가 낮은 차다 보니까 얘가 무조건 낮아요. 느꼈을 때. 파워나 견인력 느낌은 얘가 월등히 높아요. 예.
소음은?
소음 자체도 같이 똑같은 소리 만들기 위해서 만든 차인데 얘는 신탁이라는 SYNTK TAK 그거 신탁이란 기술이 들어가 있는 차고 얘는 없어요. 같은 상태에서 있다 보니까 얘는 조용하고 얘는 그냥 가솔린 소리 그대로. 그렇다 보니까 조용한 거는 사실 디젤이 좀 더 조용합니다. 거짓말 아니고. 예. 얘는 가솔린의 그 RPM을 많이 쓰는 특유의 그런 엔진 질감 때문에 자연스러운 소리가 나오는데 그게 520i나 320i가 탔을 때 그런 듣기 좋은 그런 사운드 느낌은 없었어요, 사실. 얘는 디젤의 그런 느낌을 최대한 살리고 만든 엔진. 예.
그럼 얘의 장점은요?
얘는 일단은 디젤이니까 장점 뭐 있어? 연비 좋잖아, 연비. 그리고 파워는 그냥 따라와 주는 거고. 그리고 미션이랑 조화가 너무 잘 어우러져서 정말 괜찮아요. 자, 가솔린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그런 느낌이에요. 예. 디젤이 지금 이제 많이 안 찾으시잖아. 디젤을 이제 원래 12년도부터 디젤이 나오면서부터 되게 인기가 많았었는데 2008년도부터 나왔긴 했었는데 진짜 최대 인기를 끌었던 게 12년도, 13년도, 14년도, 15년도, 16년도, 17년도에 터졌지, 그게 화제가. 그리고 나서 1년, 2년 접어들더니 가솔린이 늘어났어요. 근데 BMW가 바보가 아닌 이상 디젤 대충 안 만들어요, 지금 상황에서. 예. 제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최적화된 디젤 엔진을 느끼실 수 있는 기회예요. 그리고 디젤은 앞으로 좀 없어질 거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언제쯤은 몰라요. 근데 탈 수 있을 때 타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가 나한테 질문을 지금 뭘 선택하느냐, 맞지?
그렇죠.
무조건 디젤이지. 연비 좋은데. 소리 똑같은데 연비가 좋으면 200만 원 더 주고 사야지. 맞아, 아니야? 솔직히 탔을 때 거짓말 안 치고.
저도 디젤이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디젤을 아마 직원들께서 많이 권유해 드릴 거예요. 그게 뭐 디젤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좋아서 팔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가솔린 어쩔 수 없이 나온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예. 끝. 뭐 없어 진짜.
아니, <laughs> 갈게요. <laughs>
자, 그의 선택은 디젤이었습니다.
디젤이지.